아니, 아직도 좋아요를 안 누르고 보는 사람들이 있다고? 진짜? 지금 당장 눌러야겠는데? 아니, 나 오늘 기분 나빠가지고 이거 권총 뜯자마자 막 계속 장전했다 쌌다 해봤거든? 근데 이게 권총이 쏠 때마다 기분이 좋은 거야, 총알이 안 나가도. 그래서 이제 M4 하나 살라고.
와, 이 새끼 좀
M4나 AK 있나?
있지? 아, 근데 그 가스비비탄으로 사면 되지, 가스비비탄.
AK 하나 이제 사서 들고 다니고 싶. 그건 무섭잖아.
근데 그런 걸 사놔야 이제 살상력이 조금 있어서 재밌다고.
<laughs> 개소리야. 뭐 누구 쏘는데 살상력이 필요한데.
바퀴벌레 같은 거 나오면 그걸로 쏴 죽일 수도 있고.
뭔 소리야. 바퀴벌레 어떻게 맞춰 그걸로.
아, 저는 만발이라 잘 맞춥니다.
저 특등사수 출신인데.
개소리 하지 마세요!
아, 저 UDT 특등사수 출신이에요. 아니 뭐야 저 플래티넘은 진짜?
아, 아, 됐다.
아, 핵냄새 존나 난다 그냥.
저거 골드 2부터 켜있는 거. 골드 1인가 저거?
아니 이거 보면은 지금 새벽 2시인데 골드 2부터 올라온 기가 나랑 같이 잡힌다? 무조건 핵이죠.
제가 원래 프렌지 잘 안 되는데 들어야겠네요.
핵쟁이 잡으려면 들어야 되나요?
네. 뛰면서 싸야죠.
혹시 저희가 A를 좀 빠르게 가볼 수 있을까요? 근데 A를 가고 내가 C럴킹을 돌면 그게 더 좋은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A 갈까 그냥?
당신이 빠지면 본대 10초 만에 뒤질 예정?
아 잠시만, heal 없냐? 제발. 아 왜 이럴 때 heal을 안 자. 아 나 화살 찍히면 뒤져. 제발 니들이 해야 돼.
네. 돌리재, 돌리재.
오케이, 일단 B X나 많고.
A쇼 있고. 아, 이걸 빙을 왜 까? 어? 존나 잘 쏘는데, 세이지?
핵이라니까?
그러니까. 오멘 있었고. 뭐야, 오멘 왜 거기?
와, 제트 어딘데?
몰라.
와, 나 잘한다 진짜.
뭐야, 방금?
아니 오멘 잡을 때부터 말이 안 됐는데 이미? 兄弟兄弟 Go see, go see.
근데 세이지도 말이 안 되는데?
Follow me. I love jjajangmyeon, you know? I love Chinese food, man. Can you guys recommend some Chinese food? Like jjajangmyeon or 마라샹궈?
<laughs> 미친놈.
이런 거 해주면 좋아한다고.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떡볶이 좋아해 이런 거잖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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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ys, go go go. One side. What the fuck? What? 오, 세이지 미친 네요 멜론님? Nice. 세이지 cheating, guys?
아, 저 새끼 씨, 말 안 돼.
아니 얘 진짜 말 안 되게. 나 지금 고스트 3탭 당했어. 이거 세이지 진짜 핵 느낌 난다. 플레이에서 골드 올라오는 거 뭐 그렇다 쳐. 근데 샷이 말이 안 돼 얘 지금. 아 좀 살려줘. 아무도 없어 또. 왜 우리 둘만 남아 계속?
아,
들어와서 kill을 내는 게 중요한데 사이트는.
오른쪽에 있다, 세이지. 아, 씨발, 찍는 거 봐, 또. 80 갔어, 80. 어, nice.
Hello guys! We can win guys! Please! 정신 좀 차려! 아이, 장전을 하게 만들어 왜 이 새끼들아. Sage dead. 아, 이게 적팀에 핵쟁이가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우리 팀이 못하는 건지 그걸 몰라서 내가 뭘 못하겠다. 그것만 알아도 마음이 편해질 것 같은데 마음이 너무 불편하다 지금. 피해망상 제대로 도졌어. 이게 팀이 못하면 내가 잘하면 된다 이런 마인드를 해야 되는데 이 팀이 너무 못하면 그냥 우리 팀을 다 잘하네. 잘하는 건지 핵인지 모르겠어. 세이지는 확실히 lurking 타이밍이나 이런 거 보면 그냥 aim에 너무 자신이 있는데 난 얘가 어디 tier인지를 보고 싶다 그냥 지금. 이거 봐, 이상하다니까? 멈추는 타이밍도 X나 이상해. 마치 지가 모든 걸 할 수 있을 것 같이 행동하네 세이지. 약간 moving이나 이런 거 아예 안 치고 그냥 가만히 있는다거나.
이거 wide를 긁어도 그 쇼 peeking 할 때 맞는 타이밍에서 대가리를 맞고 시작해. 쟤한테 루인이 계속 직을 해가지고 상대한테 moving fake 주잖아. 그럴 때는 쟤가 못 맞추거든. 근데 그냥
와, 진짜 모르겠다.
어?
아, 씨.
핵 맞네. 다행이다. 아.
아, 나 이러면 지금 우리 팀한테 빡친 거 다 괜찮아졌어. 왜냐면 나는 이게 핵이 아니면 이렇게까지 처발리는 거에 대한 이해를 못해. 내가 저 잡았잖아.
네. 어.
그러니까 약간 그럼 핵이랑 aim전 뜬 건가?
핵 aim전 이긴 거죠. 그 트레이드를 내려고 나가잖아. 피스톨 때도 그렇고 그 이후 라운드도 내가 한 네 번인가 시도를 더 했거든.
아, 네.
그 아까 세이지한테 벽한테 뒤졌을 때 있잖아, 백사시. 그때도 그렇고 내가 트레이드 타이밍으로 나갔는데 모든 샷이 다 대가리로 박혀.
아, 근데 나도 알고 있었어. 나는 근데 뭐에 빡쳤냐면 이제 우리 제트가 계속 나가 죽잖아? 근데 이게 그냥 적팀이 잘해서 나가 죽는 거면 제트 잘못이야. 적팀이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근데 적팀이 핵이어서 들어갈 때마다 뒤졌다는 건 누구의 잘못도 아니지. 발로란트의 잘못이지. 우리 팀에 대한 오해가 풀렸달까? 방금 전까지 화나 있었거든. 와, 어떻게 이렇게 못하냐, 샷전을 다 지냐 이랬는데 핵이면 킹 쩔 수 없지.